전 아무리 연고만 많이 바르는데 여드름이 계속 나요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레이저를 나는 막 10주 이상 받았는데 왜 계속 날까요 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그래서 성인 여드름은 사실 본인 잘못입니다. 처음에 좀 센세이셔널 했죠. 왜냐면 항상 은 관련이 없다고만 저희가 강조를 했었는데 이제는 연관성이 있다라고 알게 된 거예요.
선생님, 제가 여기 지금 여드름이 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언제부터 났어요?
이거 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
2주 정도요. 그냥 뭐 별로 신경 안 쓰이면 그냥 놔두세요.
근데 2주나 됐는데 이게 막 안 없어지는데 그냥 놔둬도 괜찮아요?
네. 그러면 간단하게 염증 주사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워낙 뭐 피부 좋으셔가지고 한두 개 정도 괜찮습니다.
왜 이렇게 성인이 돼서도 여드름이 계속 나는 걸까요?
청소년기 여드름은 그냥 쓰나미가 몰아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못 막고 그냥 계속 밀어닥치는데 성인 돼서는 파도 같다고 보시면 돼요. 어떨 때는 호르몬이 조금 많이 분비됐다가 어떨 때는 많이 분비되지 않고, 이 사이클에 맞춰서 트러블이 한두 개 나는 때가 있고 내 피부 왜 이렇게 좋지? 싶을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성인 여드름은 청소년기 여드름에 비해서 훨씬 적은 노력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여드름이 나게 되면 요즘에 입 주변에 좀 많이 나긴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좀 이마에 났는데 요즘에는 입에 나는 이유가 있을까요?
보통 이마에 여드름 많이 날 때는 청소년기 때 많이 나게 됩니다. 이때는 아까 쓰나미라고 말씀드렸듯이 피지샘 분비가 그냥 전체에 쏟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중에서 특히 분비를 많이 하는 곳이 이마이기 때문에 이마 쪽에 여드름이 좀 많이 생기는 편이에요. 성인 때는 그 정도로 막 호르몬이 쓰나미처럼 밀어닥치는 건 아니지만 그 잔잔한 범주에서 가장 호르몬에 대한 민감도가 높은 피지샘들이 입 주변에 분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월경 주기에 따라서 여성분들 입 주변에 거의 대부분 난다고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생활 습관이 불규칙적일 때 주로 입 주변에 트러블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조금 잠을 못 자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여드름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뭐 이런 것들도 이유가 될까요?
아, 네, 물론입니다. 아까 성인 돼서의 우리 호르몬은 잔잔한 파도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파도가 결을 계속 맞춰가면 괜찮은데, 우리가 잠을 어떤 때는 새벽에 잤다가 어떤 때는 밤새고 그러면은 여기 깨져요, 흐름이. 그러면서 한번 피크를 칠 수가 있거든요. 피크를 치게 되면 그때 과다한 피지 분비가 되면서 그때 마침 여드름균이 있으면 그곳에 증식하게 되면서 여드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성인 여드름은 사실 본인 잘못입니다. 내가 밤새고 먹는 것도 불규칙적으로 먹고 어떨 땐 폭식했다가 어떨 때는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고 이렇게 반복되다 보면 우리 몸이 리듬을 까먹어요. 그래서 호르몬 분비되는 게 막 피크가 뛰면은 그때 트러블이 많이 생기게 되고, 결국에는 생활 습관, 본인의 문제예요.
저는 음식을 보통 먹으면 좀 알러지 체질이라서 잘못 먹으면 여드름이 조금 나긴 하거든요. 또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예전에는 음식은 트러블 나는 거랑 전혀 관련이 없다고 쭉 수십 년간 이 컨센서스가 있었어요. 그게 90년대까지는 그랬거든요. 근데 그 중요한 논문이 있는데 초콜릿과 여드름의 상관관계는 없다. 이게 인용이 많이 됐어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다들 음식은 문제가 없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여드름 나는 분들이나 아니면 치료하는 분들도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는 문제 인식은 있었어요. 그러다 중요한 논문이 2005년인가 그때 고등학생들 대상으로 미국에서 실험을 했어요. 우유를 먹는 것과 여드름 나는 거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이게 상관관계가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처음에 좀 센세이셔널 했죠. 왜냐면 항상 음식은 관련이 없다고만 저희가 강조를 했었는데 이제는 연관성이 있다라고 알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우후죽순 유제품, 다른 먹을 것, 밀가루, 초콜릿 이런 것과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졌고 지금은 다들 식습관도 여드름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수면 패턴도 중요하죠. 물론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고 맨날 그러고 싶은데 현대 사회에서 그러기 쉽지 않죠. 어떨 때는 잠이 안 와서 더 늦게 자고, 어떨 때는 저녁에 깜빡 잠들었다가 새벽에 깨고, 이게 다 사이클을 다 깨는 활동이에요. 거기다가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렇게 되면 밥도 엉망으로 먹어요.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면 제 시간에 밥을 먹는데 새벽에 일어나면 배고프면 야식 먹고, 그리고 늦게까지 안 자면은 또 야식을 먹고 식사 리듬 깨지고, 이게 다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성인 여드름은 자기 잘못이에요. 만약에 누가 억지로 자지 말라고 했으면 뭐 그분 잘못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지 않고서는 그냥 본인 잘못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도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스트레스, 세상에 받을 일 얼마나 많아요. 스트레스는 근데 본인 잘못 아닙니다. 걔 문제예요. 제 문제예요. 네. 그 상사, 그 직장 동료의 문제입니다. 네.
그럼 저 지금 여드름이 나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언제 치료받는 게 좋을까요?
사실 제가 아까 놔두라고 하셨는데 피디님이 저한테 이것저것 치료해달라고 하실까봐 그냥 놔두라고 하신 거고요. 사실 일찍 할수록 좋아요. 신기하게도 일찍 할수록 시간, 노력, 에너지, 비용 모두가 다 적게 듭니다. 작은 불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작은 불씨는 그냥 밟아도 꺼지는데 이게 커졌을 때는 물을 갖다 부어도 힘든 게 트러블도 똑같아요. 조금 이제 생기려고 할 때 잠재우면 흉터도 덜 지고 붉은 자국도 덜 생기고 금방 없어지는데 반해서 이미 커져 있는 상태에 막 해서 제거를 하게 되면 흉터도 오래 남고 그만큼 시간, 비용 모든 게 더 많이 들게 됩니다. 저는 여드름 치료 단계를 세 단계로 나누고 있어요. 첫 번째는 여드름을 안 나게 하는 것, 두 번째는 이미 난 여드름을 어떻게 쉽게 잠재울지, 3단계는 이미 여드름이 없어지고 난 이후에 남은 붉은 자국이나 흉터를 어떻게 없앨지, 이렇게 3단계로 하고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1단계가 잘 해결이 됐다면 2, 3단계는 아예 발생하지도 않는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1단계부터 치료하길 권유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미 1, 2, 3단계를 모두 가지고 있다면 뒷단계는 나중에 하라고 말씀드려요. 일단 안 나게 한 다음에 후속 치료를 해야 해요. 왜냐면 후속 치료는 해봤자 1단계가 안 돼 있으면 또 생기게 되기 때문에 1단계부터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치료의 단계는 이렇게 3단계가 있고요. 치료 방법도 저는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려요. 첫 번째는 여드름 먹는 약, 두 번째는 이제 발라주는 연고, 세 번째는 이제 레이저 치료, 이렇게 세 가지 들 수 있습니다. 사실 레이저 치료가 여드름에서 시작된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뭐 약하고 연고만으로 다 치료를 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과도하게 레이저를 권유하는 곳이 많긴 합니다. 근데 저는 반드시 레이저 단독만 하라고는 권유드리지 않아요. 무조건 먹는 것, 연고, 레이저 세 가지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 우리가 싸울 수 있는 게 지금 양팔과 다리까지 있는 상태에서 굳이 팔 하나 가지고 싸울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진료 후에 이분한테 가장 적합한 치료가 무엇일지 여쭤보고 난 뒤에 적합한 약과 연고 그리고 레이저 치료까지 병행했을 때 가장 단기간에 효과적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드름은 복합 치료하는 게 가장 효과가 빨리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혹여나 약물만 이용하고 계시다면 레이저 치료를 병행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레이저만 권하는 곳이 있다면은 그곳보다는 약물에는 이제 먹는 것, 바르는 것 다 포함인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무기를 가지고 싸우는 병원에서 여드름 치료 받으시길 꼭 권장드립니다. 제가 1단계라고 말씀드렸던 치료에서 핵심은 피지샘을 어떻게 억제하느냐, 그리고 여드름균을 어떻게 사멸시키느냐, 이 두 가지가 핵심인데 무기 하나 가지고는 이 둘을 잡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드름균도 죽여주면서 피지샘도 같이 파괴시켜야 합니다. 근데 피지샘을 파괴시키는 것 중에서도 약도 피지 조절을 억제하는데 레이저는 또 피지샘을 직접 파괴를 해요. 그래서 그냥 때릴 때 또 때리라고 보시면 돼요. 간혹 가다가 전 아무리 연고만 많이 바르는데 여드름이 계속 나요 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레이저를 나는 막 10주 이상 받았는데 왜 계속 날까요 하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때릴 때 또 안 때려서 그렇습니다. 그냥 계속 잼만 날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때리고 저기도 때리고 하면 훨씬 효과적이죠.